과적 걸렸습니다. 제가 지금 앞쪽에 7톤, 아, 포천 가는 거 7팔레트, 남양주 가는 거 9팔레트 혼적 잡았는데, 아, 여기 들어오는데 좁네 여기. 이 코너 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 전봇대, 왼쪽에 있는 전봇대 꽁지가 달 뻔했어요. 근데 문제는 이 돌릴 곳이 없습니다. 뒤로 나가거나 이쪽 길이 좀 이쪽 길로 나가는 길이 있다고 하네요. 아, 오랜만에 좁은 데 들어왔습니다. 저 큰 길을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왔거든요. 이쪽으로 꼭 나가는 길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메밀가루네, 메밀가루. 메밀가루 한 팔레트 1톤씩 총 7톤. 메밀가루 7톤 들어갑니다. 7톤 가지고 상차 다 했으니까 하나 더 실어야 되는구나. 싣고 나갈게요. 여기를 어떻게 돌아나간다는 거지? 아, 이런 진짜. 아, 또 뒷바퀴 걸려요. 배수 한쪽에. <laughs> 로타리 치시다가 뒤에 봐주시고. 고맙습니다. 아, 돌았다. 이게 <laughs> 농산물 실은 더 좁은 데도 있긴 한데 더 좁은 데 솔직히 들어가면 안 돼요.
아, 가끔씩 아주. 봉평면 메밀공장입니다. 재산리 있는데요. 여기 혹시라도 콜이 떠요. 포천에 이런데 콜이 뜨면 분명히 센터에서 그럽니다. 큰 차도 들어가고 다 들어간다고. 네, 들어가요. 충분히. 근데 우리 좁은 길 자신 없으신 분들은요, 아예 잡지 마세요. 안 해보셨다는 게 농로길, 특히 농로길 안 해보신 분들은 잡지 마세요. 왜냐하면 농로길이 이게 겉은 멀쩡해 보이죠. 근데 어느 쪽에서 무너질지 몰라요. 그 말이 뭐냐면 포장된 도로만 밟는다는 보장이 없어요. 농로길은 포장 안 된 곳도 밟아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그러면 거기가 안 타보신 분들은 어느 쪽이 무너질지 감을 못 잡아요. 그러다 확 넘어가는 겁니다, 차. 저희들은 이제 농로길을 많이 다니고 했으니까 여긴 밟아도 돼, 안 돼, 대충 감은 오거든요. 완전히 자신할 수는 없는데 저도 대충 감은 와요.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, 아무래도. 그 머리 더워 오늘. 잘 빠져나왔습니다. 자, 횡성 공근 쪽 가가지고 거기도 한 10톤 된다고 하니까 9팔레트 보고 싣고 남양주 들려서 포천까지 오늘 가서 그쪽에서 또 혹시 짐이 있는지 확인하고, 아마 없으면 좀 쉬었다가 아마 바로 시장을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있으면 거기서 짐을 잡고 남양주나 구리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. 일단은 공근에 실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사히 빠져나왔습니다. 자, 남양주를 향해 출발합니다. 최대한 빨리 오라고 또 성화씨 전화하네요. 2시 도착한다고 얘기했고요. 부지런히 가야죠 뭐. 오줌도 참고 가야죠. <laughs> 얼른 내리고 지금 포천도 얼른 가서 내려야 돼요. 자, 출발하고 하차지 때 가서 상황 보고 또 혹시 영상이 가능하면 찍어서 올리고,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자, 출발합니다. 과적 걸렸습니다. 제가 지금 앞쪽에 7톤, 뒤쪽에 7톤에서 14톤 실었거든요, 정확하게. 메밀가루고 두유기 때문에 톤수는 정확해요. 근데 앞축에서 아주 미세하게 올라가가지고 재검을 아주 그냥 거북이 기어다니 겨우겨우 넘었더니 일단 두 번째 재검도 통과를 했는데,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횡성하고 새말 IC가 제일 민감합니다.
제가 예전에 새말 IC 같은 경우는 용인에서 짐을 싣고 톨게이트 아무 문제 없이 통과하고요. 구리 와서 야채랑 과일을 또 싣고 구리, 남양주 IC 이거 서울 톨게이트 다 통과했어요. 좀 빨리 지나갔는데도 과적 안 걸렸거든요. 근데 횡성 와서 물건을 내리고 새말 IC 다시 올라가다가 제가 과적에 걸려서, 저는 별로 안 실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너무 빨리 지나갔나 싶어서 다시 했다가 과적 걸린 적이 있고요. 첫 번째는 이거 처음 운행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돌아치다가 한번 걸렸고요. 두 번 걸렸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게 뭐 이것저것 중분항만 실은 게 아니라 메밀가루 한 팔레트에 1톤씩 총 6팔레트에다가 뭐 다른 거에서 7톤 나가고요.
현재 주행도로는 중앙고속도로입니다.
두유 같은 경우가 7톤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제가 들었어요. 그 상차기사한테. 그럼 러프하게 잡아도 15톤인데 간들간들했습니다. 시급했네 아주. 이게 항상 횡성 IC랑요 새말 IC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좀 전에 제 앞에도 덤프트럭 <laughs> 연속해서 두 대 걸렸고요. 새말 IC 같은 경우도 많이 걸려요, 과적차가. 그러니까 다른 데는 멀쩡한데 거기서 줄이 걸려요. 그러니까 톨게이트마다 약간씩 기준이 다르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었는데, 약간씩 차이가 있다고 들었는데, 이렇게 차이 날 줄 몰랐네요. 아무튼 오늘 운임 또 다 날라먹을 뻔했어요. 쎄 빠지게 벌어가지고 벌금 내게 생겼네, 낼 뻔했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새말 IC, 횡성 IC 조심하십시오. 최종 하차지에 왔습니다. 아, 나 톨게이트 아주 노이로제 걸리겠네. 괜히 또 앞짐 실어서 걸릴까봐. 이게 한번 다 걸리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억울하게 노이로제 걸려요, 진짜로. 낚였어요. 16시 상차인데 앞에 차 아직 절반도 안 실었습니다. 아마 6시는 돼야지 상차 끝나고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 남양주가 줄이 좀 있대네요. 아마 그렇게 되면 가서 끝나고 하면 11시쯤 될 것 같아요. 택배 상차하는데 앞에 너무 예쁘게 폈네요, 이가. 역시 이거 요 종류는 돌 사이에 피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냥 평지에 쫙 피는 것보다는 돌 사이에 피는 게 확실히 예쁩니다. 갱년기가 오나. 꽃만 보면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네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